단독 엄청난 좋은 소식. 이찬원 생애 첫 엠씨 도전 신프로그램 사월 말 오랜 꿈 버킷리스트 이뤘다. 그 프로그램은 무엇입니까? 팬들의 궁금증 급상승. 이찬원이 TV 조선 신규 프로그램 화요청백전 엠씨로 출격, 오랜 꿈이었던 엠씨 도전이 버킷리스트를 이룬다. 오는 이십칠일 화, 밤 열 시에 첫 방송되는 TV 조선 신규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은 건강한 신체, 건강한 정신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나선 활력 충전 예능 버라이어티다. 코로나십구로 야외 활동이 어려워지고 집콕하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 시대, 몸을 움직이는 운동과 게임을 통해 안방에 활력을 불어넣자는 취지로 마련됐다. 무엇보다 노련하고 깊은 내공의 이휘재와 센스 넘치는 입담의 박명수, 개성 만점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는 이찬원이 화요청백전 공동 엠씨로 나서며 관심을 모으고 있다. 뿐만 아니라 아내의 맛을 통해 찰떡 케미를 뽐냈던 박명수와 홍현희가 각각 청팀, 백팀 단장으로 출격, 매주 운동이 필요한 연예인들과 함께 각 팀의 명예를 걸고 한판 시원하게 붙는 스포츠, 게임 버라이어티 쇼를 만든다. 특히 미스터트롯을 시작으로 사랑의 콜센터, 홍숭아 학당 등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넘치는 예능감과 뛰어난 순간 기지력, 각종 상식과 지식을 막힘없이 술술 말하는 찬또익히 능력을 자랑했던 이찬원이 생애 첫 엠씨에 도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이찬원은 엠씨 도전에 대해 어려서부터 엠씨를 맡는 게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다며 오랜 꿈이었던 만큼 나만의 매력으로 새로운 엠씨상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다부진 포부를 드러냈다. 또한 첫 녹화를 마친 후 대본 없이 즉흥으로 펼쳐지는 게임, 운동 대결인 만큼 그 흐름을 짚으면서 출연자들의 캐릭터까지 포착해내야 하는 과정이 어려웠지만 무척 재밌었다고 소감을 밝혀 엠씨 이찬원의 활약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더욱이 이찬원은 지난해 시월 십오일 에스케이 콜론 삼성 야구 중계에 특별 출연, 프로캐스터도 놀랄 만큼의 재기발랄한 야구 중계를 펼쳐 호응을 얻었던 터. 유머와 센스는 물론 소통 능력, 지성까지 겸비한 이찬원이 기성 엠씨들 사이에서 어떤 매력을 선보이게 될지 호기심을 증폭시키고 있다. 제작진은 예능감과 더불어 평소 스포츠 중계에 남다른 재능을 발휘했던 이찬원이 화요청백전 엠씨의 적임자라고 생각했다고 엠씨 발탁 이유를 밝히며 화요청백전을 통해 발현될 이찬원의 신선한 진행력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TV 조선 신규 프로그램 화요청백전은 오는 사월 이십칠일 화, 밤 열 시 첫 방송 예정이다. 이찬원 팬클럽 소외된 이웃 위해 대규모 치킨 나눔. 선한 영향력. 이찬원 팬클럽 엄마 팬찬스가 장애인의 날과 가정의 달을 앞두고 장애시설 아홉 곳과 보육시설 열 곳 등 총 열아홉 개 시설 약 천삼백여 명의 소외된 이웃에게 치킨 나눔을 진행했다. 이는 이찬원 가수가 치킨더홈 광고 모델이 된 것을 기념해 진행된 것이다.
이찬원 엄마 팬 찬스는 십시일반 칠백오십구만 원을 모금하여 광고 시작과 동시에 치킨 기부를 진행했다. 엄마 팬들은 어린이들과 장애시설에 치킨이 배달되는 모습을 보며 내가 먹는 것보다 더 기쁘다. 보기만 해도 기쁘다. 생각만 해도 마음이 뭉클하다라면서 그 소감을 전했다. 덕질 초보자인 소수의 팬들로 구성된 엄마 팬 찬스들은 가수 이찬원은 가슴으로 낳은 막내 아들이다라고 전했다. 그들은 이찬원의 미스터 트롯 경연 첫 출연 이후부터 지금까지 응원을 이어오고 있다. 엄마 팬 찬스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정신적으로 우울하거나 신체적인 건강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함께 하면서 서로 의지하며 위로와 격려를 나눈다. 그 끈끈한 사랑으로 인해 치유받고 삶의 힘을 얻는 등 따뜻한 모임으로 점점 발전해가고 있다. 이번 치킨 기부도 아동학대 사건들이 사회에 큰 충격을 던진 가운데 가슴 아파하던 중 함께 뜻을 모으게 되었다고 한다. 엄마들의 사랑이 전해져서 이 얼어붙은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따뜻해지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기부로 전한 것이다. 이찬원 엄마팬은 영대병원 천오백육십육만 원 성금 기탁, 나주 수재민 돕기, 영남대 장학금 이천오백만 원, 빨간 밥차 성금 오백만 원 등 꾸준하게 사랑을 전달해오고 있다. 또한 코로나 시국이 안정되면 미용봉사, 보육원 일일 부모, 밥차봉사, 노래봉사 등 소외된 이웃을 직접 찾아가서 섬길 계획을 가지고 있다. 엄마 팬 찬스는 이찬원을 응원하며 동시에 이 사회에 지속적으로 이찬원 사랑을 흘려보낼 것이라고 말하며 함께 기부를 진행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하다고 전해왔다.
이제까지 육백여 명의 인터뷰이를 만났다. 어떤 인터뷰이는 기사 작성과 동시에 이미지만 남기고 스스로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가 하면 어떤 인터뷰이는 지문처럼 선명하게 새겨져 내내 잊히질 않는다. 그리고 그 만남은 일상에 문득문득 영향을 끼쳐 전과는 다른 존재가 되게 한다. 듣는 직업인으로서 인터뷰어가 누리는 커다란 축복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톱클래스 십일월호 커버 인터뷰인 미스터트롯 이찬원과의 만남은 단연 후자였다. 이십오 세밖에 안 된 이 젊은 트로트 정인과의 만남은 많은 여운을 남겼다. 인터뷰란 기본적으로 묻고 답변하는 장르이지만 이찬원과의 인터뷰는 언어만으로는 표현되지 않는 비언어적 측면에서 감동과 놀라움을 많이 안겼다. 몸에 밴 예의와 깍듯함은 물론 인간에 대한 배려가 말 한마디, 표정 하나하나, 행동 하나, 행동 거지마다 뚝뚝 묻어났다. 함께 한 네 시간의 시간 자체가 따스하고 옹골찬 시간으로 기억되게 했다. 우선 언어를 다루는 실력에서 감탄을 안겼다. 이찬원이 말솜씨가 유리하다는 사실은 진즉 알고 있었지만 기대 이상이었다. 논리가 정연했고 말의 핵심을 놓치지 않았다.
간혹 질문에 대한 답변의 부연 설명이 길어진다 싶으면 제가 좀 딴 데로 샜지요 라면서 어김없이 본론으로 돌아와 스스로 핵심에 대한 답을 내놨다. 인터뷰어가 말의 허리를 자르지 않아도 스스로 본론으로 되돌아와서 맥락을 잡아가는 경우는 흔치 않다. 말을 하면서 내내 맥락에 대한 의식을 놓치지 않는다는 증거다. 이토록 탄탄한 문답이라니. 문답식 인터뷰로 십이 피의 호흡을 감다는 건 쉽지 않다. 기자가 풀어쓰고 중간에 인터뷰어의 답변을 살리는 서술식 인터뷰가 흔한 이유다. 문답식 인터뷰로 가는 경우는 첫째, 사안이 민감해서 이를 그대로 살려야 할 경우, 둘째, 대상이 화제성이 강해 어떤 말을 해도 의미가 있는 경우, 셋째, 자신만의 언어가 정립돼 있어 그대로 풀었어도 고유의 메시지가 살아있는 경우 등이다. 이찬원은 세 번째였다. 자신만의 삶에 대한 철학이 분명했고 그 철학을 언어화할 줄도 알았다. 자신만의 언어가 정립된 사람은 생각보다 드물다. 질문에 대한 답변이 너무 평범해서 지루하거나 아니면 다른 누군가의 생각의 언어를 흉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나 처음 받아본 질문에 대답하면서 말이 꼬이기 일수다. 그래서 한 분야의 일가를 이룬 인물이거나 책 한 권 이상을 쓴 저자가 아니라면 문답식 인터뷰로 가기 어렵다. 문답을 풀어 쓴다고 인터뷰 기사가 작성되는 건 아니다. 인터뷰 기사도 하나의 드라마와 같아서 읽는 이의 마음을 붙잡아 두려면 세 가지 중 하나가 있어야 한다. 재미나 흥미가 있든지 새로운 정보가 있든지 아니면 통찰력이 탄력이 번뜩이든지 하나만한 답변이 가득한 인터뷰를 굳이 문답식으로 가려면 모험이 따른다. 독자를 잃을 각오를 하거나 흥미를 위해 가공을 하거나 소위 엠에스지가 적당히 버무려져야 한다는 얘기다. 영업비밀이지만. 그래서 이찬원과의 인터뷰가 적잖이 충격이었다. 그와의 문답은 가공이 거의 필요 없었다. 두 시간 여의 인터뷰 녹취록을 풀어놓으니 에이포로 열네, 덜어낼 부분을 찾기가 쉽지 않았다. 문답의 구조가 탄탄하고 꼭 필요한 말만 해서 버릴 말이 없었다. 무엇보다 자신만의 철학이 분명한 대목이 인상적이었다. 찬원씨, 트로트란 뭔가요? 나에겐 좀 짓궂은 질문 습관이 있다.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 상대를 당황하게 하는 모습을 보는 작은 쾌감. 일에 관한 소설을 쓴 소설가에게 일이 무엇인가를 묻고 유행가 가수에게 노래란 무엇인가를 묻는 식이다. 인터뷰어로서는 쉬운 질문이지만 인터뷰이로서는 난감한 질문이다. 고민의 수준과 바닥이 드러나기 십상이므로 이찬원은 고민의 깊이가 남달랐다. 트로트란 무엇인지, 이찬원에게 트로트란 무엇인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그의 답변은 즉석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다.
한 화두를 오랫동안 품고 그 화두를 곰곰 생각해 언어화할 준비가 된 상태의 곰석은 말이었다. 말하자면 이찬원에게 트로트란 뭔가요? 에 대한 그의 답변에는 여기에서는 생략, 자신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고민과 방향성이 모두 담겨 있었다. 해당 기사의 맨 마지막에 쓴 인터뷰 총평, 한 생을 다 살아본 듯한 어떤 경지가 느껴진다는 것, 이런 차원이었다. 지면에 닿지 못한 이찬원의 미담이 몇 가지 있다. 네 시간 가까이 이어진 화보 촬영과 인터뷰 현장은 내내 축제 분위기였다. 와, 좋다, 어머, 예쁘다가 연신 터져나왔다. 스타가 예민하면 현장은 살얼음판이 되곤 하다. 스타의 표정 하나, 말 한마디로 썰렁해지는 건 순식간이다. 하지만 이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웃음과 여유, 배려를 보여줬다. 사소한 질문 하나에도 최선을 다해 답변했고 스태프진의 요구에 늘 예의 바르게 응수했다. 특히 툭하면 튀어나오는 감사합니다는 몸에 밴 인사 습관 같아 보였다. 얼굴은 애기인데 말은 공자님. 무엇보다 감동을 안긴 건 랜선 꼬마 팬을 대하는 그의 자세였다. 마침 스태프진 중 한 분이 아홉 살짜리 아이가 이찬원 광팬이었다. 스텝은 꼬마 팬이 부른 진또배기 동영상을 이찬원에게 보여줬다. 이런 걸 보여줘도 될까? 고민 끝에 슬쩍 보여준 참이었다. 이에 대한 이찬원의 반응은 고민을 무색하게 했다. 동영상을 감상하는 그의 자세는 미스터트롯 마스터들을 연상케 할 만큼 진지했다. 아이의 동작과 발성까지 꼼꼼히 보면서 총평을 해줬다. 여기저기 총평을 해줬다. 여기저기에서 흐뭇한 미소가 번졌고 기탔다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늦게까지 이어진 화보 촬영과 인터뷰 후에도 한 명 한 명 초근접 셀카 촬영에 응하고 삼십삼 자에 달하는 사인을 한 명 한 명 해줬다. 글씨체도 예상대로 딱 공서체였다. 나의 어머니는 이찬원 팬이시다. 그를 인터뷰 간다고 했을 때 어머니 반응은 이랬다. 얼굴은 애기인데 말하는 건 공자님이야. 동자승 같다니까. 속이 꽉 찼어. 유교보이라는 팬들의 애칭에 진심으로
You're only young once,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They say you're only young once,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live for it.